제1부 지음을 받은 모든 사람의 복 스토리. 불신자나 악인들이 떵떵거리며 잘 산다고 해서 하나님이 언약하신 복을 의심하면 안 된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다산하고 번성하며 땅을 다시 채우고 모든 생물을 다스리는 차별 없는 일반 은총의 복을 주셨다. 그러므로 잘 살고 못 사는 건 오로지 자기 책임, 원인을 찾아 해결하려고 노력하면 된다. 제2부 택함을 받은 이스라엘의 복 스토리. 하나님께서는 택하신 백성 거룩한 이스라엘이 더 잘 먹고 더 잘 살기 위해 우상을 믿거나 타락하고 더러운 성적 퇴폐가 극심한 이방 문화에 빠지지 않도록 보호하기 위해 특별하고 완벽한 복을 주셨다. 그러나 지켜야 할 조건을 모두 지켰을 때 허락하시는 조건부 복, 모든 것을 겪은 후에 누릴 수 있는 마침내 복이다. 제3부 재물 얻을 능력의 복 스토리. 모세는 젖과 꿀이 흐른다는 카나안 입성을 앞둔 백성에게 하나님께서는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다고 각인시키면서 재물을 얻기 위해 받은 능력을 버려두고 다른 신을 섬긴다면 반드시 멸망한다고 경고하였다. 지금의 풍요는 재물을 얻을 능력을 발휘한 선각자들의 노력 덕분이다. 재물 얻을 능력을 발휘하면 누구든지 부자가 될 수 있다. 제4부 신약의 교회 시대 성도의 복스토리. 신약 성경에는 예수님을 살해하여 천국을 거부한 히브리 민족이 겪을 고난과 끔찍한 대환란, 이방인이 은혜로 구원받는 교회 시대 교리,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한 계시가 시급했기 때문에 세상 복에 관한 언급은 제한되었다. 그러나 구약의 일반 은총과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의 언약은 영원하며 대환란, 천년 왕국 시대의 경제와 관련된 말씀도 교회 시대에 영적으로 적용할 수 있으므로 걱정할 필요가 없다. 제5부 고전 경제인문학의 복스토리. 세상 학문은 성경의 원리가 실현되는 과정상의 하위 학문이다. 공자를 비롯한 동양의 사상가들은 백성이 잘 살게 하는 구체적 대안을 제시하지는 못하였지만 극빈자인 환과 고독을 왕이 돌보지 않으면 역성혁명이 일어난다고 경고한 맹자처럼 왕의 책임과 더불어 백성들의 인의예지를 주장하는 선에서 머물렀다. 제6부 사마천 화식경제의 복스토리. 사마천은 재물의 위선적인 학자와 재물을 약탈하는 권력자를 비판하면서 자유로운 시장에서 형성된 가격의 변화를 활용하여 윤리와 도덕의 시비에서 자유로운 부자가 되는 공정하고 구체적인 방법을 제시하면서 선하게 벌어서 재물을 쾌척함으로써 존경받는 부자인 소봉을 화식의 목표로 하였다. 사마천의 화식경제는 성경의 경제에 가장 근접한 탁월한 이론이기 때문에 꼭 알아둬야 한다.
제7부 카오스 세상의 혼란한 복 스토리. 세상은 돈을 향해 움직이고 돈은 세상을 움직인다. 세기의 천재도 쪽박을 차고 노벨상을 받은 경제학자들도 실패하는 경제는 성도에게 실로 어려운 분야다. 다산 정약용이 망국의 지름길이라고 한탄한 부정부패는 지금도 계속되며 돈을 최고의 가치로 삼는 혼란한 카오스 세상에서 성도들이 성경의 경제 원리대로 성공할 수 있도록 인도하는 목회자들의 경제 지식이 필요하다. 제8부 스스로 완성해야 할 복 스토리. 아무리 좋은 이론일지라도 실행하기 어렵거나 적극적으로 실천하지 않는다면 의미가 없다. 스스로 밟은 곳이 내 땅이며 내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다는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적극적으로 실행해야 한다. 경제에서 성공할 수 있도록 12가지 주제를 제시하였으니 가능한 방법을 스스로 선택하여 민첩하게 실행한다면 반드시 승리하는 복 스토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 저는 삼성경제연구소에서 군인 재테크 특강, 국방일보 화식으로 풀어보는 경제교실 칼럼 56회, 국방부 엠키스의 군인 재테크 특강 동영상 34회, 3000년의 신비를 벗은 돈의 비밀 코드 등 여러 저서가 있는 박사이며 지금은 찾아가는 구원교회와 하나님의 경제교회 설립을 위해 기도하고 있으며 둘의 수도원 협동목사를 역임한 권영득 목사이자 설교자입니다.